KOK 토큰 투자자를 만났습니다. 사선 시의원 출신인 이행규 씨는 2021년 지인을 통해 KOK 재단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친구가 그 부동산을 하고 있어가지고 가끔 한 번씩 이제 놀러 가게 됐는데, 그때 이제 그 몇 사람이 그 이거 한번 해보라고 하도 이제 그리 꺼내서 저 지갑에 있는 돈이 그때 38만 원인가 뭐 있었는데 그걸 이제 주고, 아니 그래 약 한 6개월 정도 지나고 보니까 그 앱을 열어보니까 그때 팔면은 한 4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38만 원 넘게. 아니 무슨 이런 게 있노. 그래가지고 이제 그에 관련 자료들을 찾아서 공부를 하게 됐죠.
토큰은 KOK 플레이 앱에서 사용되는 가상자산을 뜻합니다. 투자자가 예치한 돈만큼 토큰이 지급되고 그에 비례한 보상으로 토큰으로 지급됐습니다. KOK 토큰의 높은 수익률에 놀란 이행규 씨는 가상자산을 공부하기 시작했고 공부를 하면 할수록 KOK 재단에 대한 믿음이 커져갔다고 합니다.
요런 걸 보니까 국내에서도 분야의 투자 펀드들이 뭐 연간 21조씩 여기에 참여하는 그 경영진들이 그 뭐 구글이 선정한 미래학자 뭐 토마스 플레이, 그다음에 그 삼성전자 그 상무로 계시던 <laughs> 서울대학교 핵물리학과 그 나온 박사님, 이제 이런 분들하고 기타 고려대, 연세대 뭐 있는 분들이 요 경영진들이 포진이 돼 있으니까 설마 그 사람들이 이 사기를 치는가, 이 상상 자체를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이행규 씨는 KOK 재단이 투자한 돈의 원금 보장을 약속했다고 주장합니다.
원금이 이제 보장이 되고 언제든지 뭐 인출이 자유롭게 인출이 가능하고, 토큰이 이제 나중에 mainnet이 만들어지면 코인이 된다. 그래서 값어치가 더 올라간다. 지금은 토큰으로서 있는데 코인이 되면 10배, 100배가 올라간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원금을 보장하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토큰이라니 투자자 입장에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 플랫폼에 들어오려면은 블록체인 플랫폼이기 때문에 반드시 암호화폐를 가지고 staking, 예치의 개념이 됩니다. 고정시키는 행위예요. 내가 이 플랫폼에 기여를 했어요. 기여를 했기 때문에 나한테 기여에 상당하는 보상을 받아야 돼요. 맞죠? 만불 기준에서 12% 상당의 9% 상당의 7% 상당의 KOK 토큰을 받았어요, 우리는.
모든 보상은 토큰으로 이뤄졌습니다. 한 명의 투자자가 하위 투자자를 모집하고 그 아래 또 다른 투자자까지 모집하면 등급이 올라가고 등급에 따른 수당도 토큰으로 받았습니다.
사람을 다단계처럼 많이 달면 달수록 자기한테 수입이 더 많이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현금이 자기가 실질적으로 돈이 없는 사람은 돈을 많이 투자를 못하면 사람을 많이 끌고 오면 그 수익이 많이 생기니까 이제 그 돈 없는 사람은 사람을 많이 하고 다니고 자기 돈 있는 사람은 뭐 투자를 하고 그렇게 된 거죠, 이게.
쉽게 말해서 수당이네, 수당.
그렇죠.
다단계와 비슷한 형태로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입소문을 타고 KOK 토큰은 지역사회에 넓게 퍼졌습니다.
이야기 들으면 기가 솔깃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13만 원을 했죠. 가만히 보니까 돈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게 괜찮아서 벌써 이제 1,300만 원을 이제 또 했어요. 했는데 1,300만 원 하고 난 게는 엄청난 금액이 올라오더라고요. 어머야, 있잖아. 이게 지금 돈 1,300만 원 이어놨는데 돈이 엄청 실이 된다. 고모야, 너도 너희 좋게 편하게 우리 살고로 돈 있는 거 한번 이어봐라.
그때 당시에는 이거 너무 이제 돈이 되고 믿으니까 다 그냥하고 우리 친척들 돈 좀 벌어주기라고 내가 막 이야기하니까는 내 믿고 다 주는 거지. 이런 뜻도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 조카들도 이런 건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러면 이모 돈 좀 만들어줘 이러면서 다 내한테 주고 그랬죠. 몇천 몇억 막.
근데 가만 보니까 이게 하락을 하니까 이 12월 1일 날 공개를 했는데 키를 제가 다 가지고 있거든요.
하지만 토큰 가격이 폭락하면서 투자를 권했던 사람들은 입장이 난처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이
내가 책임진다 하고 이랬기 때문에 나는 뭐 어차피 이게 안 되면 내가 책임지도 지야지.
권유하셔갖고 들어.
예, 예. 그것 때문에 나는 진짜 잠도 잘 못 자요, 진짜. 완전 내 인생이 완전히 바닥을 쳤어.
사람들은 이제 돈을 자기들 엄청 많이 먹고 해지하면서 남은 돈 있잖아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KOK 투자자 수는 계속 늘어났습니다.
내 밑에 지금 한 4천 명?
4, 5천.
4, 5천 명 돼.
4,700명.
그 사람들이 계속 새끼를.
예, 예,
그래서 사람이 모여야 올라가니까 강의로.
예. 예, 예, 예.
저 4,700원 알아요, 다들?
모르죠, 하나도.
그거 알지도 못.
예, 모르죠.
돈 버는 거는 소금이가 가져가고
가족과 지인에게 투자를 권할 수 있었던 건 그 어떤 것보다 KOK 재단의 사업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작동해서 기술 개발하는 데는 일마다
처음에 놀 때 저게 이제
요놈은 이제 중국 진안 빌딩이라고 또 이렇게.
처음에 할 때 우리 요거 보고 했거든요.
이거 보고 믿으셨.
예. 우리는 안 믿겠습니까, 우리? 강의도 내가 이제 돈을 하라 보니까 통영에도 가고 통영에도 몇 번 가고 여기 고현에도 그게 센터가 하나 있었거든.
강의도 많이.
그래가지고 엄청 다녔어요, 제가. 일단 가서 들어보면은 막 정말 앞으로 이제 우리는 말이에요.
알아, 알아. 손해보는 것 같아.
완전 벼락부자가 되겠다 싶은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당시 센터에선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을까? 2021년 당시 거제에서 KOK 재단 센터를 운영했던 사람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되시죠?
네.
KBS에서 왔어요. KBS 추적 60분에서 왔어요.
제가 약속도 안 해놓고 무작정 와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제가 취재한 데에서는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본인 이야기가 거기에 대해서는 본인이 답변을 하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냥 제대로 법적으로 똑바로 할게요. 경찰서에서 내가 잘못했다고 요청하면 그게 진행되고 얘기할게요.
아니,
거제도에 지금 28명이 아무 본인이랑 상관없는 사람들이에요?
네, 다 아는 사람들이고 각자가 한 거야. 이 사람 정말 못된 사람들이에요. 그때 엄청 잘 나가고 엄청 돈 많이 벌었을 때 본인이 선택해가지고 본인이 돈을 안 찾아가지고 더 돈을 많이 벌고자 하고 근데 막 올라가니까 가격이 자기 스스로가 선택해놓고 그게 내가 해서 했다. 그게 말이 안 맞잖아요.
투자는 각자의 선택이었을 뿐 투자 손실은 본인과 무관하다는 입장입니다. 사실 투자자들이 KOK 재단을 믿었던 건 한 사람의 강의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 중심에 송 대표가 있습니다.
KOK의 끝판왕이자 전 세계 최초이자 유일한 칠성 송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우리는 이 K 콘텐츠를 가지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거예요. 자, 과거에 했던 다단계 아닙니다. 과거에 했던 네트워크 마케팅 아니고 기존에 있었던 사기, 폰지, 부정스러운 블록체인 암호화폐 사업이 아니에요. 저희는 완전히 뒤집어 버릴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과 우리의 인생의 판을 완전히 바꿔버릴 겁니다.
KOK 플레이의 마케팅 대표이자 최상위 투자자인 송 대표. 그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 평생 건축과 관련된 일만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말은 사실일까? 2018년 한 다단계 업체 관계자가 올린 사진 속에 송 대표의 얼굴이 보입니다. 그의 직급은 임페리얼. 업체 관계자에게 송 대표에 대해 물었습니다.
블로그를 보고 연락드렸는데 컴퍼니에서 일하실 때 송 씨하고 같이 일을 하셨나요?
네. 같은 팀이었었죠. 거기 저랑 직접 일한 건 아니고요.
그러면 여기 컴퍼니는 어떤 회사인가요?
그냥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요.
다단계 방식이신 거죠?
네네, 거기가 아마 특수판매업인가? 방판, 네, 그런 걸 등록되어 있는 회사예요. 화장품하고 뭐 건식 판매하는 회사예요.
선생님, 여기 이 임페리얼 직급이 어느 정도인가요?
그 정도면 아마 위에서 두 번째인가? 그 정도 될걸요?
다단계 업체에서 꽤 높은 직급에 있었던 송 대표는 그로부터 4년 뒤인 2022년 한 대학원의 지도교수로 임명돼 암호화폐에 대한 강의를 하게 됐다고 홍보했습니다. 해당 학교를 찾아가 송 씨에 대해 아는지 물었습니다.
추적 60분에서 나옵니다. 추적 60분에서.
추적 60분이요?
총장님 이름으로 서명장을 받았더라고요.
네.
지도교수로.
네.
그래서 여기 사실인지 확인.
아니요, 사실 아니고요. 저희는 이런 양식도 없고요. 저희 학교 사칭해가지고 하신 것 같아요. 문화예술원이라는 조직체도 없어요. 네, 저희 학교는
그러면 선생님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이 과정이 있나요? 블록체인 문화예술 과정에서.
아니요, 없어요. 블록체인 과정 같은 건 없어요, 저희는.